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장관입니다. 오늘은요, 구월에 면접 예정인 호서대학교의 교과 면접 전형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오늘 알려드렸던 방법이 어, 꽤 괜찮을 것 같다. 그럼 저희 호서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 면접 코칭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호서대학교 학생부 교과에서는요, 총 두 가지 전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서류만 보는 학생부 전형 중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 중 면접 전형이 있습니다. 오늘은요, 소개해드릴 전형은 바로 이백육십사 명을 뽑는 면접 전형입니다. 학생부 전형 총 천이백 명을 뽑는 것에 비해서 적은 숫자기는 하지만 면접이라는 물리적인 이동과 노력이 있는 그런 특성상, 그리고 천안권에 위치한 호서대학교라는 특성을 고려한다면 어느 정도 합리적이면서 꽤 많이 뽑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조금은 특이한 전형은 전원이 면접고사를 본다라는 점입니다. 반영 비율은 학생부 교과 성적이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면접고사는 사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자, 사실은 면접고사에서 일괄 전형 기준에서 사십 퍼센트를 면접 비중으로 선택을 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높은 그런 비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원자 전원 면접일 경우에는 보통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면접고사 비중으로 보는데, 이 호서대학교만큼은 전원 면접을 실시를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나 보니까 면접을 굉장히 잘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 꼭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고요. 제가 면접 일정을 보면서 아, 굉장히 도전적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게, 면접일은 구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입니다. 지금 보면 한 보름 정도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일 경우에는 보통 한 삼십 일 정도를 보고 저희와 함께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시간까지는 필요하지 않으나 그래도 면접일이 얼마 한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꼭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다른 지원자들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답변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저희 경험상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면접 공지일이 구월 십구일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면접을 보게 되는데, 이때부터 준비를 하면 되나요? 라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답은 절대 아닙니다. 지원을 하셨다면 오늘부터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바로 이 호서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백 퍼센트 면접을 보기 때문이죠. 만약에 일 차에서 몇 배수 거르고 그 다음에 면접이 진행했다면 면접을 굳이 지금부터 준비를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호서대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 전원 면접을 실시하기 때문에 빠르면 빠를수록, 준비가 빠를수록 답변에 대한 퀄리티와 그리고 면접관에게 어필하는 방법도 훨씬 더 체계화되어서 다른 지원자들보다 매력적인 학생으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어, 저는 이 면접실에서 일어나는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소요 시간은 약 십 분 내외입니다. 그리고 다대일 면접 구성이고요. 면접고사 예상 문제를 호서대 측에서 공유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 중심으로 십 분 내외 다대일로 진행을 한다. 근데 사실은 다대일이면 이 다는요, 교수진 혹은 입학사정관입니다. 학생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런데 학생 한 명한테 십 분 내외의 면접을 본다? 이것은 질문이 꽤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십 분 동안 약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질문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호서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올라온 공통 예상 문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일단 네 가지 있고, 그리고 학과별 예상 문제가 한 열 개씩 정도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호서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을 통해서 어떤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네 가지 공통 질문을 보면요, 고등학교 재학 중 어려웠던 일 하나, 그러니까 역경 극복 사례를 물어보는 것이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이것은 당연히 학과와 맞춰가지고 가장 어필하고 싶었던 활동 하나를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본인의 장단점 또한 단점에서 학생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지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겁니다. 제 단점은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냥 모든 사람한테는 단점이 있으니까 솔직하게, 하지만 이것을 내가 어떻게 고쳐가고 있는지를 잘 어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서대학교 인재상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죠. 왜냐하면 이만큼 얼마나 호서대의 진심이냐 알 수 있는 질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총 여섯에서 여덟 개의 질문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 공통 질문에서는 한 두세 개 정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답변을 완벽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답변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는 제가 끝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열 가지의 질문, 학과별 질문입니다. 요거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라고 해서 신방과죠. 신방과의 질문을 열 가지 가지고 왔는데, 보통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내용을 토대로 한 질문들이 아니에요. 한번 보시면 현재 방송 프로그램이 과거 프로그램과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현 상황에 대해, 미디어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물어보는 질문이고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배우게 될 교육 내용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냐, 내가 지원한 학교에 대해서, 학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왔는지, 그리고 이 산업 분야의 비전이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학생부 기록부에 대한 질문보다는 학과 적합성, 진로 이해도, 미디어 현안 분석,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예상 문제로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제는 앞서서 살펴봤었던 질문에 대한 답변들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일에서부터 삼 번까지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산업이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얘기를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엔 편향된 주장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성향을 물어볼 때도 좌나 우 이런 식으로 확연하게 답을 하면 호불호가 굉장히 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립적인 스탠스로 면접에 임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인 미디어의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면서 전통적인 미디어에 대한 쇠퇴를 계속적으로 언급하면 그럼 교수진들에서는 전통적인 미디어 쪽에서 업력이 있으신 분들 있을 수 있는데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저는요, 일 인 미디어와 전통 미디어의 상생, 이런 식으로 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 는 식의 답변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학과에 들어와서 배우게 될 교육 내용은 무엇이냐, 그리고 본인의 직업 선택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면접을 보기 전에 학과 홈페이지 꼭 들어가서 보셔야겠죠. 이런 것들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어떤 과목을 선택을 하고 그 과목을 통해서 나의 진로를 어떻게 맞출 것인지 완벽하게 다 분석을 해드리니까 어, 면접 코칭 프로그램 관심 있으시면 꼭 연락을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현재 방송 프로그램이 과거 방송 프로그램과 다른 점이 무엇인지, 이것도 너무 지금 과거의 방송시장, 현재 방송시장을 비판하면 안 됩니다. 과거에서 잘했던 것이 무엇이고 지금 현재 방송 프로그램이 어떤 점을 잘하고 있는지를 함께 예시를 들어가주면서 포맷의 글로벌화, 오티티 중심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발맞춰 가야 되는지를 조금은 중립적인 시선으로 관련 시장 분석을 하면서 다가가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좋아. 그럼 답변을 어떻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알겠어. 그러면 답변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칭 프로그램을 매년 정말 많은 학생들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학생이 시작할 때는요, 이렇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기준으로 봤을 때 대부분의 학생이 일 번처럼 대답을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교내 방송부 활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학교 행사 촬영과 편집을 맡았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이렇게 대답하면 질문이 계속 꼬리 질문을 물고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꼬리 질문에는요, 좋은 꼬리 질문이 있고 안 좋은 꼬리 질문이 있습니다. 본인이 명확하게 말을 안 하면 그게 안 좋은 꼬리 질문으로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행사 촬영이었는데요? 어떤 편집이었는데요? 그럼 편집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데요? 라는 등으로 할 수밖에 없는 안 좋은 꼬리 질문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압박 면접으로 느끼게 됩니다. 다만 이 번처럼 대답을 할 경우에는 그런 압박 면접이라고 생각이 되는 꼬리 질문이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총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답변을 하면 여러분들 완벽한 답변을 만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장입니다. 어떤 활동을 했는지 행사 촬영과 편집을 맡았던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어떤 내용이었는지 세부적인 내용을 그 다음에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저는 제작팀의 일원으로서 촬영 기획부터 인터뷰, 영상 편집까지 전 과정을 경험을 했습니다. 스토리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었고 아침 조회 시간을 상영 시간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어떤 것을 깨달았는지도 얘기해야겠죠. 어떤 기술보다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을 연결하는 매개체로서의 힘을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달은 것 뒤에 나는 어떻게 이 학교에 들어와서 할 것인지, 저는 이 학과에 진학을 해서 콘텐츠 기획과 영상 제작에 대해서 더욱더 배우고 싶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이런 질문들은 열 개 그리고 네 개 해서 총 열네 개 정도의 질문들은, 질문들을 이런 식으로 총 사 단계에 맞춰 가지고 답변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 그러면 어, 저희 호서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 코칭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일 대일 과외 형식이고요. 총 삼 회를 통해서 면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어떻게 면접 코칭 프로그램 진행할 수 있는지 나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 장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